제가 이번에 할 게임은 신작 폐지 줍는 게임 언디셈버. 모바일도 되고 피씨도 되고 크로스 플랫폼이랍니다. 크로스 플랫폼. 이 게임 특징이 캐릭터 직업 개념이 없어요. 직업 개념이. 그리고 스킬과 룬 조합에 따라 그냥 조합을 해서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성별. 뭐 이건 뭐 굳이 말 안 해도 알겠죠? 음, 닉네임 뭐로 하지? 그냥 인간젤리 하면 되겠죠? 어, 뭐야? 누가 먹었어? 언디젤리 좋아 보이네요. 어, 언디젤리. 이렇게 하길 잘했다. <laughs> 아이키 또는 가방 버튼 눌러주세요. 활쟁이냐 법봉이냐 아무나 해보자.
같이 있던 남자를 봤냐고?
딤프족 때문에 사방이 난리다. 이게 딤프예요? 괴물이네. 엘프도 아니고. 연기역, 연속사격, 화염구 장착 완료. 여기서 내가 만약에 법사라고 싶다. 법봉을 들고 여기다가 화염구를 넣어라. 염구 한번 가볼게요. 화염구. 아, 염구. 한방. 활도 한번 써볼까? 활도? 활도 한번 써볼게요. 활은 뭘까요? 아, 이거 보니까 화염구가 좀 더 좋아 보이는 것 같기도 지금은.
여기 숨어서 돌아가는 걸 살펴보고 있자니 선원들이 딤프들에게 점점 밀리고 있는 것 같더라고.
판.
이렇게 넘어오는 놈들만 막을 것이 아니라 딤프들의 샌드워커를 쓰러뜨려야 할 것 같아. 아무래도 이 발리스타를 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발리스타. 발리스타 작동. 뭐 컷신도 있어. 크로스 플랫폼이라 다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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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룬 스킬과 조디악 장비 세팅에 따라 캐릭터 방향이 좀 바뀐대요. 이거 아예 피씨 클라가 있습니다.
일행분은 동쪽 경비대장.
경비대장 포션님께 이 상황을. 이게 액트 투부터 좀 제대로 되게 시작이 된대요. 액트 원은 좀 이제 튜토리얼 쪽이라고 하네요. 소크 처치. 일단 몹을 몰아줍니다. 이런 폐지류 게임 기본 국룰이죠. 몹을 몰아요. 몰아서 광역기를 쓴다. 국룰이다.
봐봐. 근접이면은 이거 똥꼬쇼 하면 잡는다고. 하지만 난 우월한 원거리다. Z 버튼을 눌러 조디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이게 소디악이야? 캐릭 육성에 따라 힘, 민, 지를 자유롭게 투자할 수 있어요. 능지 몰빵에 능지롭게 간다 얘들아. 능지롭게. 불시착한 생존자.
와, 너 무사했구나. 큰 상처는 없어 보여서 다행이다. 이곳의 경비대장 포시가 널 찾고 있으니.
경비대장 포셔가 나 찾는 중. 포셔.
샌드워커가 또 공격을 받아? 이 망할 딤프놈들! 정말 지긋지긋하기 짝이 없어. 이렇게 되면 샌드워커 운행의 차질이...
샌드워커가 뭐 자동차 같은 거 보네.
잠깐, 지금 이게 무슨 소리지?
운송업 같은 거 하나 봐. 응?
어? 저건 황무지 도적단이 몰려온다!
딤채다.
모두 각자 위치로!
황무지 도적단? 이거 사람들이죠. 어, 이렇게 벌써 링크를 해놨어. 나도 하나만 사가지고 해볼까? 추가 번개, 냉기, 신속한 패캐. 신속한 시장 하나만 해서 등록을 해가지고 어, 이렇게 두 개 링크. 어? 하나밖에 링크가 안 되네요. 왜죠? 주문 스킬. 주문 스킬에만 된다. 하나만 해.
자네, 워커를 처치했다고 했지?
그리고 활쟁이가 대세입니다.
하면 이 사태에 무슨 소리인지는 이 층의 랜스에게 가봐.
그래? 활쟁이가 편하다고 들었어.
포시 대장님이 말씀하신 분이시군요. 저는 아프로스 경비대 부대장 랜스입니다.
음, 랜스입니다.
부디 저희를 도와 황무지 도적단을 막아주시겠습니까?
거절할 선택지는 없어. 화염구, 아, 화염구. 폭발붐이나 그런 거 국룰이라고. 원래 초반에는, 초반뿐만 아니라 웬만하면 광역기 국룰이고, 제가 이런 게임 좀 아는데 보스 챌린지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그런 데는 단일 특성 웬만하면 광역으로 밀어야 된다. 도적단 알토 소환, 화염구, 귀환 포탈이 있습니다. 오, 영키 또는 귀환 포탈 아이콘 누르면 귀환 포탈 생성합니다. 영. 음, 포탈 돌아올 수 있겠죠? 음. 랜스와 대화하십시오. 순간이동 국룰이다. 아, 텔포. 아, 텔포 좋아. 아, 몹을 본 다음에 광역기로 처리한다. 야, 여러분들 근데 여기도 이런 거 있지 않나요? 아, 이거는 초보자 때 어렵다. 이거는 여기서 고비 나온다. 첫 고비. 뭔가 여기도 있다고 듣긴 했어. 아, 액트 쓰리부터 약간 느껴져요. <laughs> 근접캐가 어려움. <laughs> 나는 기본적으로 일단 생명 물량은 잘 안 먹어. 근데 근접은 먹는 게 두 배다. 웬만하면. 가난한 초반에는 힘들 것이다. 원거리에서 최악의 물량을 쌀먹을 한 다음에 후반에 바꾸는 거죠. 이게 능지로운 플랜. Hack and slash의 묘미요? Hack and slash의 묘미면은 보통 이제 한 번에 슈슈슉 미는 거?
그리고 템 뜨는 거 이거 두 개 보통 보지. 아, 그리고 드라이빙 하는 맛이 있어. 드라이빙. 몸, 몸을 모으는 게 있어요. 모으는 맛. <laughs> 아, 편하네. <laughs> 이게 게임이지. 편하네요. 음. 퀘스트 하고 왔어요.
감사합니다, 룬헌터님.
야, 법사 거만 주네. 서리파동, 서리구, 화염구 친구야? 서리구는 뭐야? 아, 서리구도 좋아요? 서리구. 어, 번개도 배웠어. 뇌전. 뇌전이랑 서리구. 이게 서리구, 뇌전. 피격시. 아, 데미지 받으면은 돌려준다. 어. 화염구가 짱이다. 화염구. 아, 폐지 줍는 게 무슨 용어인가요? 이게 거의 전문 용어인데, 원래 우리가 몹사냥을 왜 합니까? 좋은 템을 먹기 위해서 몹사냥을 하죠. 근데 정작 이런 버리는 쓰레기템들, 이런 걸 폐지라고 해요. 그래서 폐지 줍는 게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포탈 연 다음에 활 한번 할게. 활. 뭐 지금 별 차이는 없겠지만 활쟁이 어떤지 맛 좀 보자. 무기를 하나 사. 좋은 걸로. 레벨 오 수렴용 활 하나 끼고, 장궁 이거 레벨 오라서 안 돼요. 아, 레벨 오 되는데 민첩이 딸리는구나. 판매하고 다시 사자. 뭐야, 나 한 몇백 원 주고 샀는데 팔 대 십일 원이야. 좀 더 쳐줘요. 방금 샀어요. 뽕이 됐어. 산 순간 중고래. 초기야. 아, 있구나. 오, 골드 소모 없이 물리 피해 링크로 하나 사십시오. 알게 여기
당신이 룬을 선택하면 룬도 당신을 선택할 거예요.
화살비 좋아 보이는데. 그리고 누가 아까 그래서 세뇌 사기라고. 세뇌 꾸르기. 오케이. 연속이 메인이다 이거지. 해볼까? 세뇌. 오? 화염구가 좋아 보이는데 뭐야 이거. 야, 이거 활쟁이 좋은 거 맞아? 야, 이거 좀 이상해. 뭔가 이상하다 이거. 뭔가 이상해. 지금 편하려면 법사 짱입니다. 오 쉣! 법사하다가 갈아와야겠다. 법사하다가. 그립습니다. 염구. 화염구. <laughs> 화염구. 그리웁니다. 잠깐만. 스킬 바꿔. 모래벌레, 바리크. 근접이 제일 재미있다고요? 거짓말. 제일 재미없으면서 온몸 비틀기 하면서 부러워서 그러는 거지? 여기 밀리분들 여기서 죽었을 수도 있어요. 이런 말 하긴 그런데 당신들 피지컬이 안 좋은 게 아닙니다. 밀리가 원래 초반에 힘들어.
자, 그리고 일단 안내 문구 하나 해드릴게요. 안내 문구. 음, 게임 내 우측 상단의 하프 모양을 누르면은 인게임 이벤트가 합니다. 진행되는 이벤트, 현재 어떤 이벤트가 있는지 한 번씩 살펴보시고 이벤트들 받아가십시오. 그리고 공식 홈페이지에 룬 재화 에센스가 리셋, 어, 있대요. 여기서 컨텐츠 같은 걸 볼 수 있습니다. 게임에 대한 것은 아까 전에 많이 물어보셨는데 어떠냐. 일단 hack and slash 좋아하시는 분은 좀 취향이 맞으면 좋아할 것 같고요. 아직 이런 게임이 한국에서 없잖아요. 모바일과 크로스 플랫폼 돼가지고 바쁜 현대인들을 좀 즐길 수 있게 좀 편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젤리의 언디셈버 광고였고요. 액트 투까지는 광고는 아니고 그냥 개, 개인적으로 해볼게요. 구독, 구독.